네, 안녕하세요. 테리의 딥러닝 톡입니다. 어, 먼저 어, 여러분들 뭔가 변화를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바로 이거죠. 맨 앞쪽에 뭐 이렇게 협찬사처럼 반디캠이 나왔죠. 무슨 얘기냐면은 저는 오늘 어, 지금 화면 녹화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반디캠이란 로고가 떠 있는 이유는 이거를 유료로 구매할 돈이 없어서죠. 여러분들이 좀 어, 지난달에 커피 한 잔 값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주시면 언젠가 저거 살 날이 오겠죠, 반디캠? 아무튼. 그래서 이게 평가판이라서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딱 십 분밖에 없어요. 이게 십 분까지밖에 녹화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십 분 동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에스엔에스 웹사이트로 딥러닝 최신 논문 따라잡기라는 주제를 정해봤어요. 어, 왜 이런 주제를 정했냐면 사실은 뭐, 뭐, 그 딥러닝 이론이나 아니면은 뭐 공부 같은 거는 사실은 교재 보면 다 나오잖아요. 훌륭한 팁들도 많이 있고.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좀 굶주려 하시는 것들이, 아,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최신 소식을 가장 먼저 접근해서 알고 있지? 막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그럼 저는 과연 그런 논문들을 어떻게 팔로우를 하고 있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이 내용은 뭐 일반적인 모든 학문에 적용되는 거 아니고요. 딥러닝이 특히 이런 에스엔에스, 뭐 소셜미디어를 되게 많이 활용을 잘 하거든요. 웹사이트 같은 걸. 그래서 사실은 뭐 트위터만 잘해도 딥러닝 최신 논문은 따라잡을 수 있길래, 있기에 그런 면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시간이 팔 분밖에 안 남았으므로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기본적인 거는, 아이고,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네, 먼저 가장 기본적인 거는 제가 페, 페북만 하고 있는 거 들켰죠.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거, 이거겠죠. 당연히 이거 스칼라, 이거 다 아시죠? 여기서 이제 논문, 논문 검색해가지고, 어, 이렇게 쭉 보는 거 보면 이제 citation 수도 나와 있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어, 날짜도 이제 이천십삼 년 이후 거 이렇게 해가지고도 이제 구분해서 보실 수 있는 거 다 아시죠? 뭐 또 한 가지 팁은 이제 만약에 주요한 연구자들을 만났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주요한 연구자들을 만났다 그러면 그 연구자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보시듯이, 어, <clears throat> 그 사람의 논문들이 쭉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전에는 어떤 논문을 썼구나, 어떤 논문을 썼구나, 이런 것들을 아실 수가 있으세요. 어, sort는 뭐 year by로 할 수도 있고 cited by라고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구글 스칼라는 구글 스칼라가 있고 그 다음에 구글 스칼라 citation이라고 있거든요. citation 이렇게 있잖아요. 구글 스칼라 citation. 구글 스칼라 citation에 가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이름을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제 논문을 보면은 제 논문은 옛날에 썼던 석사 썼던 로봇 논문밖에 없고, 어, 아직은 어, 딥러닝 논문이 없지만 곧 많이 나올 겁니다. 네, 아유, 하나 있네요. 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구글 Scholar 너무 당연한 거니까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어, 사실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구글 Scholar는 이제 어, 기본적으로 검색하는 거고, 이제 많은 학자들이 이제 학회 논문 내기 전에 이제 arXiv라는 곳에 어, 이렇게 preprint를 많이 하죠. arXiv는 원래 이제 수학이나 물리 쪽에서 시작되는데 사실은 요즘에 핫한 거는 바로 이 러닝 쪽. 죄송합니다, 소리. 러닝 쪽이 핫하죠, 러닝 이쪽이. 그래서 어, <clears throat> 그 러닝 쪽을 이렇게 쭉 보시면은 진짜 매일같이 논문들이 쏟아집니다. 그래서 Tuesday 나온 게 이만큼이고 먼데이 나온 게 이만큼이고, 그러니까 이 많은 것들을 다 팔로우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이게 이제 그 딥러닝 rising star 중에 한 명인 그 카파시가 만든 요 사이트입니다. arXiv Sanity. Sanity가 이제 좀 약간 정제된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arXiv를 조금 더 어 그냥 이렇게 날짜 순으로 쭉 나오는 거 다 보지 말고 그냥 좀 이렇게 정리를 잘 해보자라고 해서 나온 게 요 사이트예요. 지금 여기 사이트 리스트 보시면은 빨간색 사이트들이 보이는데 이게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사이트들이라서 빨간색 해놓은 거거든요. 그 빨간색 첫 사이트가 바로 arXiv Sanity입니다. 그래서 arXiv Sanity 보시면은 먼저 여기 지금 제가 로그인 해놔서 그런데 여기 회원가입 먼저 해주세요. 회원가입을 하시면 뭐가 좋냐면은 어 뭐 우리나라처럼 주민등록번호 이런 거 요구하는 거 당연히 아니고요. 어, <clears throat> 자신이 이제 search history에 따라서 좋은 논문들을 추천을 해줘요. 그러니까 내가 서치 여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여기다가 내가 뭐, 뭐 segmentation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히스토리가 남아가지고 이제 나중에 추천을 해준다고요. 이 사이트의 좋은 점은 뭐냐면은 어, 이런 주제어에 대해서 어, 중요도라든지 뭐, 이, 뭐 importance라든지 뭐 화제가 되고 있는 이런 거에 따라서 그 연관 논문을 아주 잘 골라줘요. 그리고 주로 최신 논문을 골라주고요. 지금 이천십칠 년 이월 십육 일 이렇게 나오죠. 그 최근 신 논문을 주로 골라주고 <clears throat> 잘 골라줘요. 지금 날짜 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나 보네요. 어, 그래서 만약에 마음에 드는 논문을 찾았다. 그러면은 그 논문이랑 비슷한 논문을 찾으려면은 show similar를 볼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그 아까 그 논문의 similar 논문이 나오는 거예요, 쭉. 그렇게도 할 수 있고, 뭐 거기에 대한 리뷰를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리뷰를 볼 수도 있는데 여기는 아직 참여자가 많지는 않습니다. 괜찮죠? 근데 지금 제가 most recent로 봐서 그렇지 top recent를 하면은 이제 어 가장 화제가 많이 되었던 것들, 그러니까 last week에 가장 화제가 많이 되었던 건 요 논문이네요. Generative Temporal Model with Memory 요 논문이고, 어 그리고 last three days에 나왔던 거는 이제 뭐 뭐가 있고, 뭐 last month에 가장 하이라이트 했던 거는 요 논문이네요. 이런 식으로 각 달에 어 혹은 다 각 이어에 작년에 뭐가 유행했나 한번 볼까요? 작년에 뭐가 제일 하이프였냐면은 아, 아, 가장 top이었냐면은 뭐 이거 구글 Inception 버전 사죠.
그리고 뭐 요거 residual network, ResNet, ResNet identity mapping이고요. 이거는 XORnet, binary convolution. 그래서 뭐 그런 것들 있고, 그다음에 attend, inform 이런 식으로 이제 가장 사람들이 많이 접근을 했던, 다운로드 받고 읽었던 논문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top recent만 보셔도 아, 작년에 뭐가 화제가 됐구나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하실 수도 있고요. 옆에 이제 top hype이라고 나오는데 이 top hype 같은 경우는 어 그거예요. 이제 hype이라는 게 이제 뭔가 뭐 짱짱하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얼마나 많이 트윗을 했느냐. 그러니까 트윗이 많이 된 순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논문이 나오면은 사람들이 트윗을 하고 리트윗을 많이 했겠죠. 그래서 그 트윗 숫자를 가지고 정렬을 한 게 바로 요 top hype입니다. 그 last day에는 이런 게 있고 last week에는 어떤 논문이 많았냐면은 이런 게 있었고 last month에는 뭐 이런 논문이 가장 트윗이 많이 됐고 뭐 그래서 트윗한 사람들이 쭉 나오죠. 어 <clears throat> 그리고 recommended라는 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기가 search한 논문에 대해서 이제 그 관련된 논문들을 여기 이 시스템에서 알아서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그 출판 일수를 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저장 버튼을 누르면은 그 저장된 논문들이 다 이렇게 이쪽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라이브러리만 갖고 볼 수 있고 참 편하죠, arXiv Sanity. 그래서 보통 검색을 할 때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키워드로 찾을 때는 이렇게 구글 스칼라에서 찾고 이제 이 구글 스칼라에서 연관된 거 볼 때는 뭐 이런 cited by 같은 것도 보거든요. cited by를 보면은 아, 이 논문을 후속으로 이제 citation 하는 것들이 이런 논문들이 있구나. 그래서 흐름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A 논문 다음에 이런 B 논문들이 나왔구나. 또 B 논문 중에서 이게 cita, citation이 많이 되는데 또 얘를 따라가면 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나왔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다고요. 근데 이런 것뿐만 아니라 또 연관된 걸 보기 위해서 그냥 요거를 다시 arXiv Sanity에서 한번 검색, Sanity에서 검색을 해보기도 해요. 그래서 딱 검색을 하면은 나오잖아요. 어딨냐? 나와라. 어, 이거, 아, 이게, 이게 top recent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그 정확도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어, 그 top recent부터 나오니까 나오는데 여기, 여기 있죠. 지금 여기. 그래서 여기서 이제 show similar, similar를 보기도 하고 아니면 다른 논문들은 어떤 게 있나 이런 것들을 보기도 하고요. 아무튼. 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이제 먼저 설명을 드렸고요. 이게 다 십 분 안에 안 되네요. 제가 다음 편 바로 녹화해서 어, 그 나머지 사이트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